옥냥이의 이상한 하루 with 구스타브. 한번 해보자. 당신 누구입니까? 어, 옥냥이로 돼있네. 야, 근데 옥냥이님이군요. 옥냥합니다. 이봐, 거기 손님 자리 좀 만들어줘. 야, 내 얼굴 왜 저래 저거! 아니, <laughs> 내 얼굴 누가 저따구로 만들래. 오늘도 정말 화창한 하루인걸. 난 방... 이거 내... 제가 읽어야 됩니까 이거? 방송 스타가 아닌데. 나는 방송 스타 옥냥이다. 길거리를 돌아다니면 나의 수많은 팬들이, 이건 사실과 다릅니다. 내 주변을 에워싼다. 최근에는 미국의 유명한 쇼인 코난 쇼에도 출연하네요. 야, 이건 출연 좀 하고 싶다. 전 세계로 나를 알리고 있는 중이다. <laughs> 인터넷계 유재석이라고 불리며 이천칠 년, 이천십칠 년 유월 구일이자 칠 위는 사진, 칠 위는 사진 잡지는 가장 결혼하고 싶은 남자 일 위도 뽑혔. 잡지 이름이 좀 그렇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시작해볼까? 오늘은 젊어 보이는 옷을 입자. <laughs> 뭐 이게 거울이 없어갖고 냄비에다가 얼굴을 비치네. 호그와트야? 지금 몇 시 시간일까요? 솔로인 시간. <laughs> 제일 무난한 걸 해야겠군. <laughs> 시계가 유월 구일 일곱 시 사 분이라고? 시계가 지금 열 시를 가리키는데. 전에 대웅제약에 보낸 입사 추천서 복사. <laughs> 제 방송을 많이 본 분이구나. 취업됐겠지. 들어가자마자 부장이라니. 그래, 좋은데 취직하길 바랍니다. 고증이 돼있네. 역시 해리포터 시리즈다. 아침에 홍차 한 잔과 함께하기엔 이만한 게 없다니까. 그렇죠. 저 아침에 홍차를 뭐 이런 건 맞네. 이태리 홍차. 이태리 홍차랑 중국산 홍차에는 별 차이가 없다는 소문이. 이런 건 맞아. 이런 건 고증이 잘 돼있네 확실히. 피아노도 막 제가 아침에 치고 그러거든. 이 피아노로 항상 사람을 꼬셨지. 이 노래는 정확하게 삼 분 삼십육 초간 재생되며 이고르 결국엔 구습만 꼬셨지만 <laughs> 이거는 사실과 다릅니다. 이 그림 세계적인 화가 레오나르도 옥빈치가 그린 구습자화상이다. 이것도 사실과는 다르고요. 난 십억 달러만 주고 샀다. 크, 언제나 봐도 명작이야. 그러고 보니 오늘은 구스타브의 그날이지. 불쌍한 녀석. 뭐, 뭐지? 죽었나? 뭐 맵이 크다? 맵이 상당히 큰데? 아예 묘비가 있구만.
어? 여기서 못 읽게. 야 그래, 묘비 앞에 가서 읽어야지. 구스타브 천구백구십삼 년. <laughs> 야, 구스타브 구십삼 년생이야? 이천이십이 년에 죽는 거야? 야 이거 <laughs> 좀 슬픈데? 참 좋은 친구였는데. 날 위해서 이대 공포작을 만든다더니 테스트하다가 심장마비로 사실과 다릅니다. 갑자기 가버릴 줄은. 아, 슈타인즈 게이트? 그러고 보니 그걸 내가 했다면 내가 간 거였잖아. 어머니 히오스 올스킨 있나. <laughs> 그래도 이런 사회의 악이 사라졌으니 천만다행이야. 제사를 당연히 해줘야지. 뭐야? 예, 여기 어디지? 여서와 옥냥. 어? 구습? 날 욕하면 이곳으로. <laughs> 욕한 적이 없어! 단지 여기서 어머니 히오스 올스킨은 여기 사람이 한 말이고 그건 욕이 아니라고. 그리고 이게 무슨 소리야. 난 죽어서 그런 거 할 수 없다고. 나에겐 본의 아니게 생긴 제자가 있지. 어? 머시기 미 머시기라고 있어. 그렇다 구스타브. 그는 미리 준비해둔 것이었다. 바로 그의 유언을 볼 미누리를 위해서. 인생 슈발. 그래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죽어. 어? 죽으라니까? 죽은 거야 그래서? 빌어먹을 업보였나. 그 일이 있은 후 이 게임 제작자가 미누리님이래. 옥냥이 평생 구습을 위로했고 구습과 비슷한 사람과 결혼하여. 엔딩이 왜 이래? 아 진짜. 만들지 마, 어려우면. 이 쓰레기야. 이 쓰레기야. 아! <laughs> 아. 서브나우티카.